이 북두칠성의 이 9개의 별, 즉 북두칠성은 7개의 별이지만은 여기에 좌보와 우보가 있습니다. 우보가 있어서 두 개가 더해서 9개의 별이 된다. 이 두 개의 별은 실제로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은 있어요. 그래서 이 북두칠성의 9개의 별로 구성되어 있는 이 별자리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의 이 길한 방향을 도출합니다. 그걸 이제 길성이라고 그래요. 길한 방향을 도출한다. 그래서 제가 이 본명성과 월명성을 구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한번 산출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본명성을 구하는 것은 쉬워요. 본명성은 제가 이 도표를 올려드린 이 본명성에 보시면 여기에 1945년생, 그다음에 매년 이제 이 9를 더하면은 1954년생이죠. 1963년생, 72년생, 82년생. 이쪽 생은 전부 다 이 본명성이 1이에요. 내가 1983년에 태어났다. 그러면 1983년에 태어난 사람은 본명성이 8이다. 원래가 2023년, 그러니까 2009년 다음에는 2017년 다음에는 다시 이것이 18, 19, 20 이렇게 돼요. 1945년은 여기서부터 40년 이렇게 돼가고 54년, 55년 이렇게 와서 63년, 64년 이렇게 역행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올리신 대로 빠져 있죠. 2018년은 본명성이 9, 18, 2019년, 20년, 21년, 22년, 23년. 그래서 원래 2023년은 본명성이 4다. 그래서 본명성을 구하는 것은 이 표만 있으면 다 됩니다. 그래서 그대가 1995년생이다. 그러면 1995년은 이 5라인에 있으니까 본명성이 5다. 2000년은 2000년 여기죠. 2000년은 본명성이 9라인에 있으니까 본명성이 9다. 1950년은 본명성이 5라인에 있으니까 1950년생은 5다. 그래서 본명성 구하기는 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월명성. 월명성.
월명성 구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요 월명성을 구할 때는 자기가 태어난 연도가 자오묘유 년생은 1월이 800토성부터 역행한다. 뭔 얘기하면은 내가 갑자년생이다. 갑자년은 이 자잖아요. 그래서 이 갑자년생은 1월을 인으로 시작하는 인월이라 그래요. 1월. 즉 인월. 입춘이 시작되면 1월 1일이 기준이 아니고 입춘의 기준이에요. 입춘. 입춘일이 기준이다. 기준이다. 그래서 이 입춘이 있는 달이 1월이라. 1월이고 1월을 인월이라 그런다. 그러면 당연히 2월은 묘죠. 그 다음에 3월은 진월이다. 그래서 인묘진사 오미신유 술해 자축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인데 항상 1월을 이 입춘이 있는 1월 1일은 자는데 이걸 1월 1일로 보는 게 아니고 동양철학에서는 입춘 기준인 인월을 1월로 본다. 그래서 1월을 인월, 2월을 인월, 인, 3월을 진월 이렇게 합니다. 통상 2월 달에서 한 3월경이 인월이 된다. 입춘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인월을 기준한다. 그래서 갑자년생은 인월이 800토성이다. 그 다음에 내가 태어난 해가 진술축미면, 예를 들어서 경진년이다. 그럼 이게 진이잖아. 진술축미년생은 1월이, 즉 인월이 5황토, 5부터 시작하는 거야. 5부터 역행하나. 5, 4, 3, 2, 1. 그 다음에 9, 8, 7, 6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인신사해년생은 인신사해년생.
말하자면 경인년생이다. 경인년생은 이게 인이잖아요. 인이니까 인신사해년이 생은 1월, 인월이 2억 토수부터 시작하는 거야. 2억 토수부터. 그러면 2, 3, 2, 1, 9, 8, 7, 6, 5, 4, 3 이렇게 된다. 경인년에 이 4월이다. 4월이다. 이 4가 아니고 4, 이 진사 4월이면은 1월이 2니까 2, 1, 9, 8, 8이다. 8이 월명성이다. 요것만 헷갈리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 한번 실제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2023년 4월 16일이다. 태어난 해가 2023년 4월 16일이다. 이거는 계묘년이야. 계묘년. 계묘년이다. 4월달은 병진월이에요. 병진월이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아까 자오묘유년생은, 즉 이 계묘년이니까 묘년생은 1월이 800토승이야. 즉 인월이 8이다. 그러면 8, 7, 6, 5, 4, 3, 2, 1, 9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진월이니까 8월이 인월이 8이잖아요. 그러면 묘월은 인묘진이잖아. 인묘진사오미 이렇게 되니까 인월달 출생은 8, 묘는 7, 진은 6이다. 병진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진월은 계묘년생은 자오묘유년생은 1월이 8부터 시작한다. 그럼 8부터 시작하니까 8, 7, 6으로 나가는데 진월이니까 인묘진, 즉 월명성은 6이다.
2023년은 아까 이 본명성표에서 2023년은 4에 있잖아요. 그래서 본명성은 2023년 4월 16일 날 태어난 사람은 본명성이 2023이 여기 있으니까 4줄이니까 본명성이 4하고 4월 16일은 계묘년 병진월이니까 묘는 자오묘유니까 자오묘유에는 인월이 1월이 8부터 시작하니까 8, 7, 6, 5, 4, 3, 2, 1로 역행하니까 진월은 인묘진에서 월명성은 6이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월명성 구하는 게 조금 까다롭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2000년 4월 7일이다. 생일이 2000년 4월 7일 생이면 이거는 이제 만세를 보면은 경진년이야. 경진년. 경진년이다. 경진년 경진월이에요. 경진월이다. 그러면 진년이니까 본명성은 2000년이니까 2000년은 이 구라인에 있죠. 구라인. 그래서 이 사람의 본명성은 2000년이니까 9다. 9다. 월명성은 경진년이잖아요. 그러면 경진년은 월명성을 구할 때 진은 진술 축미년생은 1월이 5왕투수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경진 이 진년생은 1월이 인월이 5왕투 5부터 시작하는 거야. 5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5, 4, 3, 2, 1, 9, 8, 7, 6 이렇게 역행한다. 그러면 진월이니까 경진월이니까 인묘진 그러면 3이잖아요. 월명성은 3이다. 이해하셨습니까? 즉, 그 해가 태어난 해가 자오묘유년생이면 1월이 800토성부터 시작하고 진술축미년생이면 1월이 5부터 시작하고 인신사해년생은 1월이 2부터 시작하는 것이 월명성이다. 이해하셨습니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1984년이다. 1984년 태어난 해가 5월 8일이다. 1984년 5월 8일은 갑자년이에요. 갑자년. 갑자년이다. 갑자년 정묘월이다. 정묘월이다. 그러면 본명성은 1984년은 1984년 어디 있느냐? 여기 있다. 그러면 1984년은 7이잖아요. 그러면 본명성은 7라인에 있으니까 7이다. 그러니까 본명성 구하는 거는 이 표만 보면 간단해. 그냥 제일 위에 있는 숫자, 이것이 본명성이에요. 그래서 내가 태어난 해에 해당되는 제일 위에 있는 숫자를 보면은 이것이 본명성이다. 지금 1984년은 여기 있으니까 2라인, 즉 7라인에 있다. 그래서 본명성이 7이다. 7이다. 다음 이제 월명성의 문제인데, 월명성은 내가 태어난 해가 태어난 해가 자오묘유년생은 1월, 인월이 자오묘유년생은 인월이 800토성대 시작한다. 역행하는 거야. 8, 7, 6, 5, 4, 3, 2, 1. 1이 되면 다시 9가 되는 거예요. 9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안 헷갈리면 돼요. 8, 7, 6, 5, 4, 3, 2, 1. 그 다음에는 9다. 1, 2, 3, 4, 5, 6, 7, 8, 9, 9, 9, 9, 9인데 역행하니까 8부터 7, 6, 5, 4, 3, 2, 1, 9 이렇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사람은 갑자년생이고 정묘월이니까 1월이 인이잖아. 인. 인월이 인이 8이고 인묘. 묘가 1이란 말이야. 그럼 이 사람은 묘월이니까 인묘, 즉 월명성이 7이다. 이 사람은 본명성도 7이고 월명성도 7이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본명성과 월명성을 구하면 이제 내가 이 본명성 월명성에 해당하는 나의 길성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길성. 길성은 어떻게 하느냐?
길성은 나의 본명성과 월명성을 기준으로 해서 생, 비, 태를 쓴다. 나의 본명성이 아까 2023년 4월 16일 생은 본명성이 4라 그랬다. 그리고 월명성이 7이라 그랬다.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이제 길성을 도출할 때는 좀 어려워요. 1, 2, 3, 4, 5, 6, 7, 8, 9로 되는데 이 비성에서 기준은 낙서의 낙서술이다. 이것이 100수성, 수, 일수, 이흑토성, 300목성, 사록목성, 오황토성, 600금성,
칠태적금이다. 적금입니다. 적금. 칠태적금이다.
800토성, 구자화성, 이렇게 오행으로 기준한다. 즉 4는 목이요, 목, 3은 목이요, 8은 토요, 1은 수다. 6은 금이요, 7도 금이요, 2는 토요, 화는 구요, 오토다. 이렇게 오행의 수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명성이 4하고 7은 4는 목이잖아요. 목이다. 7은 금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본명성과 월명성의 이 낙서수리 생비태를 쓴다 그랬습니까? 목과 금의 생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 화는 예를 들어서 목은 내가 이 길성을 찾으려고 그러면 일단 오행에서 목화 토금수를 봐야 되잖아요. 보자고. 나의 길성이 목이면 본명성은 목이니까 이거는 비죠. 비긴다. 근데 길성이 월명성에는 목이 월명성은 금이니까 금극 목이니까 목은 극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비퇴에 맞지 않다. 생비퇴에 맞지 않다. 그래서 목은 안 된다. 그 다음에 화는 목생화니까 화는데, 근데 금은 화극금이니까 이것도 극이기 때문에 안 된다. 그 다음에 토는 목극토잖아요. 토생금. 그래서 토생금은 되지만은 목극토니까 토도 역시 안 된다. 그 다음에 금은 금극목이고 금금은 비기고 금극목이니까 본명성은 극하고 월명성은 비기니까 금도 역시 안 된다. 그 다음에 수성, 수는 수생목이죠. 그러니까 생이다. 금은 금생수다. 그래서 이 수만 된다. 수가 된다. 즉 본명성이 4고 월명성이 7인 사람은 길성의 수만 된단 말이야. 수성만 된다. 그러면 수성은 뭡니까? 수성은 1밖에 없어. 그래서 이 사람의 길성은 1이다. 이렇게 해서 길성을 도출합니다. 이 2023년 4월 16일에 태어난 사람은 이 사람의 길성은 1이다. 즉 북두칠성이 1이 1의 위치에 떨어지는 곳에 길이 도래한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1984년 5월 8일생은 아까 본명성이 7이고 월명성이 7이라고 그랬다. 이 사람은 77이야. 즉 본명성도 금이고 월명성도 금이다.
단순하죠. 이 사람은 목화 토금수로 봅시다. 토금수로 보면은 목극금이니까 목은 안 돼. 목은 안 된다. 화는 화극금이니까 화도 안 된다. 토는 되네. 토는 토생금이자. 토는 토생금이니까 토가 된다. 금은 금금비니까 금도 된다. 수는 수생금이니까 수도 된다. 그럼 이 사람의 길성은 토금수야. 이 사람은 대박 쳤네. 토니까 토, 8도 되고, 8도 되고, 2, 2도 되고, 여기 또 있네. 이 5도 되는데, 오왕토생은 안 씁니다. 여기서 착각하지 마세요. 이 오토는 무조건 안 써요. 이것은 오왕토생이라 그랬어. 이거는 원래 황제를 칭하기 때문에 개인이 황제를 칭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이 사람은 반역하는 거잖아. 그래서 왕토생 쓰면 안 돼. 오는 안 된다. 그 다음에 금이니까 금은 6과 7 둘이 있잖아요. 그래 6, 7이 된다. 수는 1이 있으니까 1 쓰면 된다. 이 사람의 길성은 5는 안 되고 8, 2, 6, 7, 1이 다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은 상대적으로 길성이 많아요. 그래서 운이 잘 풀린다. 1984년 5월 8일 있습니까? 그 사람의 운은 무지하게 잘 풀려요. 그래서 이건 이제 숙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숙명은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이 숙명이 이렇게 좋은 사람인데도 재수 나쁘게 이 토나 이 뭐냐 이거 목이나 화에 걸리면은 안 좋다. 그래서 이 목이나 화를 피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러면 운이 좋아져요. 실제로 이 길성을 써서 이 구성을 쓰면요, 신미하게도 딱 들어맞습니다. 대학교 입시를 치는데 물론 성적이 안 되는 걸 억지로 대기할 수는 없죠. 근데 이제 내가 성적이 200점이다. 그래서 이 아주 카트라네 이 뭐 다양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택의 폭이 많아. 아주 좋은 곳을 갈 수가 없고 어중간하게 갈 수 있는데 지원자가 많아요. 그래서 경쟁이 심해. 이럴 때 어디다 갖다 대학교를 넣을 거야? 물론 자기가 가고 싶은 곳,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 성적에 따라서 넣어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길성이 떨어지는 시간에 넣고 길성이 떨어지는 곳에 위치한 대학에 해당 길성이 떨어지는 그 시간에 원서를 집어넣었더니, 물론 1지망, 2지망, 3지망 집어넣는데 유일하게도 이 길성이 떨어진 대학에만 합격을 했더라. 이거 믿어야 되냐 말아야 되나? 믿어야죠. 나사에서 우주선을 쏘아올릴 때도 마지막으로 보는 것이 이 점성술입니다. 이거를 내가 오픈하는 거예요. 실제로 거래처와 영업을 하는데 S라는 건설업체와 거래를 한다. 요런 뭐 현장에서 틀림없이 A라는 거래처에 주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요놈이 묘하게 틀었어. 묘하게 틀어가지고 계약을 다른 업체하고 했다. 틀림없이 이놈이 나한테 주려고 했는데 다른 업체하고 계약을 했어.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길성을 썼어. 길성 방향으로 썼다. 희한하게도 2주일 뒤에 요놈하고 거래를 맺기로 했는데 이것이 깨지고 다시 계약을 하자고 연락이 왔다. 이런 건수가 생깁니다. 이것이 비단 이 길성으로 의해서 생겼다고 말한다는 것은 참 희한하지만은 희한하게도 틀어졌던 계약이 다시 성취되더라. 그리고 이 사람들이요, 이 이사를 가는 것도 똑같아. 이사를 가는 것도 딱 이사를 가라면은 요래요. 딱 이사를 가는데 딱 요 안 뜨는 요 빨간 거 보이죠? 요 안 좋은 곳 요 시간에 열로 가는 거야. 이거는 100% 안 좋아요. 그래서 이사를 가는 것도, 이사를 계약하는 것도 이 길성을 지키라. 이것이 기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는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오픈을 하는 겁니다. 다음에 또 봬요.